플라톤의 이상 사회 철인의 국가. 철학자가 나라를 다스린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플라톤은 철학자가 통치하는 국가만이 정의로운 국가라고 믿었어요. 플라톤이 말한 철학자 지도자는 누구일까요? 진리를 아는 사람, 진정한 선과 정의를 아는 사람이어야 해요. 이성을 따르는 사람, 논리와 지혜로 결정을 내려야 하죠. 헌신하는 사람, 사익이 아닌 공동선을 위해 통치해야 해요. 그렇다면 플라톤의 국가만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첫째, 정치 권력과 부의 분리. 통치자는 사유재산을 가질 수 없어요. 사익이 아니라 국가를 위해 헌신할 사람이 통치해야 한다고 본 거죠. 둘째, 국가가 개인을 철저히 교육하고 통제. 국민 개개인의 자유보다 국가의 조화로운 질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통치자는 국민이 국가에 필요한 방식으로 성장하도록 지도해야 한다고 봤어요. 그렇다면 이런 철인 정치가 실제로 가능할까요? 현대 민주주의와 비교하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철학이 더 궁금하다면 철학하는 부엉이를 구독해주세요.